안녕하세요. 맨발걷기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맨발걷기 국민건강운동본부 박동창 회장님의 맨발걷기가 나를 살렸다는 책에 실린 치유사례 하나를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유방암과 친구처럼 살아온 30년의 특별한 이야기, 2019년 10월 15일 이소명. 수많은 암환우들에게 제 사연을 공개합니다. 그것은 결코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생명을 담보로 한 선택이었기 때문입니다. 30년이 흐른 지금 그때의 그 단호한 선택으로 저는 현재 전혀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유방암과 친구처럼 30년을 살아오고 있는 저의 특별한 이야기를 올립니다. 저의 병원은 종합병원이었습니다. 저의 별명은 종합병원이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그랬습니다. 늘 골골거렸고 그런 딸 때문에 부모님께서도 걱정을 달고 사셨습니다. 그래서 붙은 별명도 종합병원이었답니다. 그런 생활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은 뒤에도 별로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활동하는 시간보다 누워있는 시간이 더 많았고 감기는 늘 달고 살았습니다. 몸이 약하다 보니 고단백 육류가 최고인 줄 알고 끼니 때마다 육식을 섭취했습니다. 식탁 위에는 장기별로 약보따리가 그득했습니다. 한약에 영양제도 자주 먹어대니 몸은 더 혹사당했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하루하루 사는 것이 고역이었습니다. 이곳저곳 아프지 않은 곳이 없다 보니 남편한테도 아이들한테도 늘 미안한 아내였고 또 엄마였습니다. 그렇게 힘든데 왜 병원에 가볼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이 같은 반문을 종종 받을 때에 저는 무서워서 검사해 볼 생각을 차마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혹시 큰 병에 걸린 것으로 진단이 나오면 사형선고로 여기고 삶을 체념할까봐, 희망으로 버티며 지탱한 생각마저 병들까봐, 절망에 빠지면 육신이 더 쇠약해질까봐 검사를 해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차일피일 미루던 어느 날 우연히 듣게 된 건강 강좌는 저의 인생 지침을 돌려놓았습니다. 전혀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계기가 됐기 때문이었죠. 그 강좌는 채식으로 건강을 지켜라, 자연으로 돌아가자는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이 강의를 들으면서 무엇을 먹어야 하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 해답을 찾았습니다. 비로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제 삶의 이정표를 마련했다고 할까요? 이때부터 저의 생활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몸이 약하다는 이유로 끼니 때마다 육류를 달고 살던 식생활을 바꾸고 캔 음료 대신 과일을 먹었습니다. 늘 식사를 준비하기가 귀찮다 보니 외식과 인스턴트를 즐겼던 생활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그 대신 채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곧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일주일 단위로 몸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었고 몸이 가벼워지면서 매사에 의욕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믿을 수 없는 변화였습니다. 늘 누워 지내며 이곳저곳 아프다는 이야기뿐이었던 저였기에 그야말로 유토피아를 만난 것 같았습니다. 그렇다. 이번 기회에 꼭 건강을 되찾아 보리라 하고 결심도 서더군요. 그래서 정말 더 열심히 실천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6개월이 지나갔습니다. 몸은 하루하루 좋아져 갔고 더 이상 골골하는 제가 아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채식을 하고 일체의 화학적인 것을 거부한 결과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1년 6개월 정도가 지났을 무렵 늘 피곤해 하시고 약을 달고 살았던 시누이가 난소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수술을 하고 항암제 주사를 맞으면서 온 집안에 초비상이 걸렸습니다. 이 일은 다른 가족들에게도 적잖은 충격이었습니다. 모든 가족들은 병원 초기에 발견해야 된다는데 의견을 모으고 단체로 병원 검진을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가고 싶지 않았지만 가족들 성화에 떠밀리다시피 하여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렇게도 가기 싫던 병원, 분명히 상태가 안 좋은 쪽으로 나올 게 뻔했기에 저는 많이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저희 몸 상태는 1년 6개월 전보다 더 좋아졌다고 체감됐기에 더 이상 예전에 골골하던 제가 아니었기에 애써 자유했습니다. 겁낼 것 하나도 없다고 말입니다. <laughs> 가장 먼저 유방암센터로 가서 검사를 했습니다. 예전부터 늘 왼쪽 유방에 묵직한 통증이 있어서였습니다. 그동안 채식을 하면서 건강이 몰라보게 좋아졌기 때문에 그리 큰 걱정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검사 결과는 결코 낙관적이지 않았습니다. 촬영한 필름에는 유방의 좁쌀, 큰 것은 혹만한 점들이 자잘하게 많이 퍼져 있었습니다. 큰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꼭 받아보셔요. 의사는 수차례 연락을 해서 점검을 했습니다. 염려해준 의사 선생님의 말씀은 고마웠지만 저는 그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만약 1년 6개월 전 제가 유방암 검사를 받았다면 분명 4기로 나왔을 것입니다. 그만큼 그 무렵 제 몸은 이러다가 얼마나 버틸까 그 정도였거든요. 그 시절에 비해 진단 무렵 채식으로 몸이 정화된 이후에는 몸이 아주 가뿐했기에 난 암세포를 집안에 들어온 바퀴벌레 없앨 것이다 하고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이 없을 무렵이라 집 전화 코드를 빼버렸습니다. 그 대신 가감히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그것은 암세포에 대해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분들이 이구동성으로 말씀하시는 상식으로는 아주 위험한 선택을 한 것이었습니다. 병원 검사 결과 유방에 암세포가 자라고 있었지만 저는 항암치료는 생각조차 하기 싫었습니다. 몸속에 암세포가 자라고 있다 하더라도 항암치료의 고통을 겪고 싶지 않다는 게 제 솔직한 심정이었습니다. 그냥 차라리 앓다가 죽는 게 낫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시 난소암을 앓고 있는 시누이가 항암치료 때문에 너무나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직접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머리카락은 다 빠지고 반초죽음이 되어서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는 가정을 방문 가서 자주 보았습니다. 그 가정을 지켜보지 않은 사람은 아마 잘 모를 겁니다. 그 가정의 시누이는 안타깝게 세상을 뜨셨고요. 이때부터 저는 자연과 가까운 생활로 돌입했습니다. 육류는 입에 대지 않았고 현미잡곡밥을 기본 주식으로 먹었고 제철에 나는 채소와 과일 위주로 철저한 채식을 실천했습니다.
단백질은 콩 종류로 대체했고 땅콩, 밤, 호두 등 견과류 위주로 섭취했습니다. 당근, 상추, 민들레, 냉이, 쑥 등 각종 채소는 즙을 짜 먹거나 생채소로 즐겨 먹은 편이었습니다. 요즘 같은 겨울철에는 몸이 차가워질까봐 녹즙, 생채소보다는 삶은 나물을 즐겨 먹었습니다. 특히 야생초를 즐겨 먹었고 외출 시에는 직접 만든 잡곡떡을 가지고 다닐 만큼 저의 채식 사랑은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그 무렵에는 결혼식을 갈 때에도 제가 먹을 것을 따로 챙겨갔습니다. 가급적 외식으로 만날 수 있는 약속은 자제했습니다. 와, 철저하게 관리했네. <laughs> 내 몸에 병이 생긴 것은 피 전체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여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피를 맑게 하려고 애썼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인체는 피가 든 자루이기 때에 제 몸 안에 흐르는 피 성분을 맑은 피로 교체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정말 열심히 실천했답니다. 그렇게 18년 동안 병원은 가보지도 않고 가볼 이유도 없었을 무렵 제 나이 58세의 손자가 태어났기에 손자 곁을 자주 접촉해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모가 건강해야 된다는 딸의 간곡한 간청에 저도 이참에 제 건강 상태는 어떨까 궁금해 땡땡병원에서 종합검진을 받았습니다. 결과는 저는 깨끗하리라 예상은 했지만 암세포가 한 점의 흔적도 없을 정도로 건강한 상태라고 했습니다. 물론 몸뚱이 전체가 완벽하지는 않았기에 방광 쪽에 이상이 있으니 엑스레이를 한 번 더 촬영하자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가감히 손사래치고 병원을 나와 지금껏 제 몸을 잘 다스려가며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그 무렵 자연치유로 병이 나았다는 분들을 찾아 전국을 다녔습니다. 병원에서도 포기했다는 그분들은 신발, 양말을 다 벗고 맨발로 산을 걸어 다녔습니다. 산에서 신선한 산소를 접하느라 아예 산속 또는 침낭 속에서 잠을 자기도 했다고 합니다. 중증 환자들이 치유되어 몰라보게 달라지는 모습을 접한 후 저는 전혀 문외했던 맨발로 산을 걷는 운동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맨발로 걷는 즐거움이란 박동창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 회장님의 저서가 한창 인기 있을 때였습니다. 그로 인해 저는 아주 중대한 자연치유 방법에 행운을 거머쥐었습니다.
그 즉시 저는 맨발 걷기 매력에 푹 빠져 밤낮 가리지 않고 흙길이 눈에 띄면 주위 시선 아랑곳 없이 열심히 맨발 걷기를 실천하게 되었습니다. 주위 시선은 곱지 않았으나 개의치 않고 짜투리 땅에 서 있거나 또는 흙을 밟을 자리가 없는가 찾아 헤매었습니다. 밤에는 산을 못 올라가니 발이 너무 갑갑해 양재천 시멘트길을 맨발로 걸어 다니곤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흙길에서 맨발 걷기를 하는 분들이 거의 없다 보니 저 혼자 애완견과 대모산을 내 집 정원처럼 들락거렸습니다. <laughs> 시간이 많은 날은 아예 대모산에서 거의 살다시피 했습니다. 아, 진짜 열심히 하셨네. 암을 비롯한 각종 난치병에서 탈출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내 몸의 피성분을 맑게 하시면 됩니다. 인체 부위마다 사용하는 피가 다른 것도 아니기에 인체는 하나의 피자루로 구성되어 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피성분을 맑게 하여 질병을 치료하는 것은 아주 간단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병원을 찾아가면 제일 먼저 우선순위로 피검사를 위해 혈액을 채취합니다. 피성분에 의해 환자의 건강 상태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뇌종양 환자라 해서 뇌에서 피를 뽑는 게 아니고 위장장애 환자라 해서 위장 위치에서 피를 뽑지 않습니다. 간암, 췌장암, 자궁암, 유방암 등의 질병이 있다고 해서 그 위치에서 피를 뽑지 않습니다. 어떤 곳이 아파서 온 환자든 팔 부위에 혈관이 잘 보이는 곳에서 피를 뽑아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이는 몸뚱이 어디서 뽑아 채취해도 피 성분이 똑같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결국은 그 사람의 피 성분이 얼마만큼 깨끗한가, 그것이 병치유의 최고 관건입니다. 현대 문명사회로 접어들면서 수많은 질병이 새롭게 나타나고 있다 보니 병명에 의한 부위별 전문병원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병명은 붙여진 이름에 불과할 뿐 모든 병을 일으키는 원인은 피에 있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차있는 피 성분을 맑게만 바꿔놓는다면 우리 몸은 저절로 회복되는 것입니다. 아, 좋은 말씀이네요. 그죠? 그러므로 간곡히 호소합니다. 제발 장기별, 부위별 병 증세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몸 전체에 들어있는 피 성분이 맑아지는 데 초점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들어있는 피 성분을 걸쭉하지 않게 맑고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역점을 두시라고 거듭거듭 강조해 드립니다.
사람들은 위가 아프다고 위장약, 머리가 아프다고 두통약, 배가 아프다고 다리 아프다고 눈이 아프다고 부위별 약을 목 안으로 넘깁니다. 하지만 그 약들은 미사일이 표적을 향해 날아가듯 아픈 곳의 위치를 찾아가 고장난 곳만 치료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약들은 아프지 않은 부위에도 영향을 미쳐 다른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렇죠. 특히 신장에 무리가 가죠. 저 또한 약에 절여져 시름시름했던 지난 과거가 악몽처럼 생생히 떠오릅니다. 그렇게 알약을 먹기보다는 매끼 식사인 음식을 마치 약을 먹듯이 세포가 좋아하는 것으로 선별해서 드시라는 것입니다. 지금의 저는 이러한 원리를 깨닫고 있습니다. 이토록 엄청난 소식을 저 혼자만 알고 있다면 죄가 될 것 같고 아픈 분들께 죄송스럽겠지요. 그래서 진심을 다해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몸속의 피 상태가 건강을 대변해 주는 것이기에 삶 전체를 폭넓게 바라보시는 안목으로 피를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뒤돌아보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를 위해서는 흙길 맨발 걷기를 생명처럼 여기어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흙길 맨발 걷기는 매끼 식사만큼이나 중요한 인체 필수 운동입니다. 소변과 대변을 통해 몸속의 배설물을 쏟아내듯 맨발 걷기를 하면 발바닥을 통해 인체의 불순물을 칼대지 않고 쏟아낼 수 있습니다. 제가 위와 같은 방법으로 일관했기에 유방암을 병원에 맡기지 않고 치유할 수 있었습니다. 깨끗한 식생활과 맨발 걷기로 또 기도생활로 자연치유가 된 것입니다. 또한 다른 아픈 이들이 맨발걷기 국민운동본부 인터넷 카페와 단톡방에 모여 서로 힘이 되어주고 버팀목이 되어주었고 위로해 주었습니다. 혼자가 아닌 여럿이 즐겁게 운동을 하고 건강한 소식들을 주고받으며 살아오다 보니 언제 우리가 암 환자였냐는 듯이 오늘의 건강한 삶이 주어졌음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한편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맨발걷기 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맨발 걷기를 매일 실천해서 건강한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